안녕하세요. 더사주의 타로 상담 전문가 지니입니다. 오늘은 벌써 팔월 다섯째 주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숫자 중에서 하나만 골라주세요. 네, 일 번 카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Page of Cup이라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컵을 들고 있는 시종 카드인데요. 본인이 원하는 것을 컵 안에 담아놓고만 있기에 마음만 먹은 상태, 생각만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종 카드는 행동력이 항상 부족한 카드이기 때문에 생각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마음먹은 일이 있다면 한 걸음이라도 내딛어 보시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Two of Cup입니다. 이것은 좋은 관계, 좋은 인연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상대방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카드입니다. 따라서 더 가까워지고 싶거나 혹은 관계가 좋지 않아서 회복하고 싶은 관계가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대화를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삼 번 카드는 Five of Wands라는 카드입니다. 다섯 명이서 각자 막대기를 들고 다투고 있는 카드입니다. 따라서 싸움, 다툼, 분쟁 등을 의미해서 이번 주는 걱정되지만 사소한 다툼 혹은 문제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큰 싸움까지는 아니고 각자의 의견이 달라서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다름을 존중해 주시고 원만하게 풀어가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 번 카드는 The Moon, 달이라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어둡고 험난함, 혼란스러움을 의미하는 카드인데요. 현재 나의 길을 방해하는 존재도 있고 무슨 일이든 쉽게 진행되지는 않는 운세입니다. 하지만 어둡기만 한 것은 아니고요. 달빛이 우리가 갈 길을 명확하게 제시해주고는 있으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목표의식을 다시 일깨워서 하나씩 헤쳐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다섯째 주 운세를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주 운세도 기대해 주시고요. 더사주 타로 상담 전문가 지니였습니다.